고난주간 화요일 묵상 마태복음 27장 1절에서 10절 말씀. 먼저 본문 1절과 2절의 내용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새벽에 예수님께서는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고 기도하시기 위하여 겟세마네로 향하셨습니다. 거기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뜻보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셨습니다. 그 기도가 끝난 한밤중에 체포되시고 공회, 즉 산헤드린에 서셨는데 이는 이스라엘의 최고 법정이었습니다. 예수님에게 중벌을 내리기 위하여 많은 사람이 나와서 거짓으로 증언했지만 쓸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나서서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세울 수 있다고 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을 목숨처럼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그것을 허물고 사흘 만에 세울 수 있다는 이 발언은 굉장히 심각한 죄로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건물 성전이 아니라 주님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사람의 증언에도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의아하게 생각한 대제사장이 일어나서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그대에게 불리하게 증언하는데도 아무 답변도 하지 않소? 그럼에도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요? 라고 물어봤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렇습니다. 라고 답하였습니다. 이에 대제사장은 예수님이 하나님을 모독하였다며 어떻게 해야 좋을지 사람들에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사형을 내려야 합니다! 사형받아야 합니다! 라고 소리지르며 얼굴에 침을 뱉고 주먹으로 손바닥으로 폭력을 가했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한밤중 새벽이 되기 전에 산헤드린 공회에서 일어났습니다. 당시 산헤드린 공회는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언제나 낮에만 열리는 것을 원칙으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를 죽이고야 말겠다는 그 불타는 욕망으로 불법적으로 밤에 회의를 열고 그들 스스로가 검사와 재판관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불법적으로 사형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본문의 시작, 이 새벽이라는 단어는 프로이아인데 이른 아침을 의미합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넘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나눠주시는 빵 조각을 받고 나간 때가 밤이었던 반면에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하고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준 시점은 새벽이었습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불법적인 일을 자행했던 그때는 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태양이 밝아오는 때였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에 어둠만 가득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무관심한 듯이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시편 시인의 고백을 빌면 그때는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기도 하고, 다윗의 고백을 빌면 그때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때가 아무리 어두움이 가득한 것 같아도 하나님의 은혜가 밝아오고 있는 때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1절과 2절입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대제사장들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은 예수님에게 사형에 해당하는 유죄가 있다고 결론 내렸지만 그들에게는 유죄 판결을 내릴 권한도 집행할 권한도 없었습니다. 죄수에게 형량을 언도하고 집행하는 것은 총독 빌라도의 권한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로 넘겼습니다. 빌라도는 로마의 2대 황제인 티베리우스 때 파견을 받은 유대의 5대 총독이었습니다. 그는 AD 26년에서 36년까지 10년 동안 유대를 다스렸습니다. 그는 자신의 통치 기간에 인류 역사상 최악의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2000년이 지난 지금도 매주일 예배 때마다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불명예스러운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사도신경의 한 구절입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본문 3에서 10절 말씀은 유다가 목을 매는 장면입니다. 불법적으로 예수님에 대한 재판이 자행되고 있을 때 그 재판의 원인을 제공했던 유다는 자신의 판단이 틀렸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3절입니다. 그때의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유다는 예수님의 재판 과정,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이 사형에 해당한다고 결론 내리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며 그동안 어떻게 말씀하셨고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늘 곁에서 봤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거짓 증언과 모함, 과장으로 인해서 내려진 사형이 얼마나 터무니없고 어처구니 없는 건지를 누구보다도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각과 행동, 예수님을 대제사장들에게 넘겨준 것이 얼마나 잘못된 판단이었는지도 스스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받았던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4절입니다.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자신이 죄를 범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죄를 범하다는 하마르타노인데 관역에서 벗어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유다는 자신이 관역을 잘못 정함으로 예수님을 팔았고 이제는 자신의 관역을 교정했으니 다시 예수님을 놓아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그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냐 하며 답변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를 우리에게 팔아넘긴 것은 당신이니 우리는 아무 책임이 없고 모든 책임은 당신 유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유다는 예수님께서 정죄당하시는 것을 보고 스스로 뉘우쳤다고 3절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스스로 뉘우치다는 헬라어로 메타멜로마이입니다. 그리고 회개하다는 메타노에오입니다. 스스로 뉘우치다가 양심의 가책을 의미한다면 회개하다는 삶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즉 유다는 회개 중에서 회는 했을지라도 개는 하지 못했던 겁니다. 양심의 가책과 찔림은 느꼈지만 삶의 변화는 이루어내지 못한 것입니다. 유다는 자신이 저지른 일이 엄청난 일임을 알았을 때도 그것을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와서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전부 자기 속에 두고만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크고 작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것을 해결하는 첫 출발은 그것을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오는 것입니다. 자기 속에만 두면 해결책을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 사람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행한 일을 자기 속에만 두고 있었던 유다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5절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유다가 결정한 것은 스스로 자기 길을 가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성소, 이 나오스는 성전의 앞쪽 부분입니다.
그곳에는 지성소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제사장 외에 일반인들은 들어갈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럼에도 그곳까지 가서 자신이 받았던 은을 던졌다고 하는 것은 유다가 자신의 스승이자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팔았다는 죄책감과 완전히 무너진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들어가서 은을 던지고 스스로 목숨을 잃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6절에서 8절입니다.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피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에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대제사장들은 유다가 던지고 간 은을 성전고에 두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여기서 성전고는 성전의 헌물 보관소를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무죄한 피를 흘리게 하고서 받은 돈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마 대제사장들은 신명기 23장 18절에 있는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사람의 소득을 하나님의 전으로 갖고 오지 말라는 말씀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엄청난 위선이고 외식인 것을 우리는 모두 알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들이 유다에게 은 30을 줄 때 성전고에서 꺼내 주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꺼내준 은은 이미 무죄한 예수님을 넘겨받는 조건으로 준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불의하게 사용한 것입니다. 그것을 다시 불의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은 유다가 던진 은으로 토기장이들이 사용했던 땅을 사서 나그네들의 공동묘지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토기장이는 점토를 파서 그릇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점토가 나오지 않자 그 땅은 토기장이들에게는 쓸모가 없는 땅이 된 것입니다. 게다가 점토를 파냈기 때문에 구덩이처럼 되어 있어서 연고가 없는 시신을 던져놓기에는 안성맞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실제로 일어났던 시기와 마태가 이 본문을 기록했을 때 사이에는 최소한 30년 이상의 간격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이 여전히 피밭이라는 오명으로 불리는 것은 유다의 배반과 자살이 그 후에도 사람들에게 계속 회자되었다는 것이고, 우리는 절대 그런 삶을 살지 말라고 일깨워주고 싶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묵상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유다가 던지고 간 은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산 것이 예레미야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예언이 가장 구체적으로 나타난 것은 스가랴 11장 13절입니다. 그럼에도 예레미야라고 한 것은 예레미야의 토기장이의 비유와 옹기 비유, 밭을 사는 비유 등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학자들은 마태가 구약의 밭과 토기 이야기들을 종합하여 당시 사람들에게 가장 잘 알려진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 성취로 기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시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무죄하시다는 것을 결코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예수님이 사형에 해당한다고 판결 내리는데 조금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가장 가깝다고 여김을 받는 사람들이었고 정말로 가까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과 결코 가깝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의 영역에 하나님을 중심으로 존중해야 하는데 그들은 종교라는 이름으로 자기 욕망에 꽉 차 있었습니다. 또한 가룟 유다도 자신의 인생이 자기 것인 줄 알았습니다. 유다가 자신의 인생이 자기 것이 아닌 줄 알았다면 그렇게 비극적인 길로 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의 주인인 줄 알면 우리도 대제사장들과 같이 행동할 수 있고 또 우리의 삶이 결코 가룟 유다와 다르지 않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종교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욕망을 채우는 위선적인 태도를 버리고 또 우리 삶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믿으며 그분을 신뢰하며 사는 삶을 사는 우리 위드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다고 자타가 공인하는 사람들이었고 또 예수님이 무죄하시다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예수님이 사형에 해당하도록 결론 내리고 빌라도 총독에게 넘겨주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겉사람뿐만 아니라 속사람까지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유다는 자신이 얼마나 엄청난 잘못을 결정했는지를 자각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지 않으므로 가지 말아야 할 비극적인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과 유다의 모습을 우리의 반면교사로 삼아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고 우리는 그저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임을, 그 백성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은 우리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을 믿는 그 힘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